안녕하세요. 우리 뉴프론티어 성도 여러분. 어, 월요일 오 분 아침 묵상 오신 거 환영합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출애굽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여인천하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일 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엔딩 요셉을 그 통한 야곱 가족의 구원을 보여줬다면 출애굽기 모세를 통한 이스라엘의 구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모세라는 인물이 등장한 시대 배경을 일 장, 이 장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축복처럼 수가 많아졌지만 번성하는 한편 박해가 왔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잘 될 때 사탄의 공격과 세상의 핍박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세상은 권력으로 하나님을 대적하죠. 바로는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히브리 사람들을 박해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쿠데타를 못 일으키도록 엄마 뱃속에서부터 태어나는 남자 영아들을 죽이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오늘 본문에는 바로왕의 그 유아 말살 정책에 저항한 두 여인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십브라와 부아라고 하는 산파입니다. 고대 간호사들이죠. 이들은 목숨을 걸고 아이들을 살리는 일을 했습니다. 산파로서의 소명의식을 가지고 생명을 살린 거죠. 비인권적인 국가의 명령에 불복종하고 하나님께 복종해서 생명을 살리는 길을 용감하게 선택한 믿음의 여인들입니다. 직업윤리가 투철한 간호사들이죠. 자신의 직업이 사람을 살리는 일이지 죽이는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의 시민 불복종 운동이 국정원에 의해 드러나고 이들은 바로에게 불려갑니다. 이들은 적당하게 둘러댔죠. 라합처럼 기지를 발휘한 재치 있는 대답을 하게 되는데요. 위기 가운데 이 두 여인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져 갔습니다. 이런 과정에 국가적인 영웅 역할을 한 두 사람이 바로 이 십브라와 부아인 거죠. 절대 권력자 바로와 아무런 힘이 없는 고대의 산파 두 여인의 대결에서 누가 이긴 겁니까? 이 두 연약한 여인이 이겼습니다. 나중에 아무런 무기도 없는 이스라엘이 바로의 군대를 이기고 홍해를 건너죠. 이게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이십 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죠. 산파들을 통해서 아이들을 죽이는 것이 통하지 않는다고 생각한 바로는 이스라엘 사내 아이들이 태어나면 다 나일강에 던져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그래서 이 장으로 넘어가면 이 명령도 거부하는 여인이 등장하죠. 바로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입니다. 갈대상자를 만들어 자기의 그 아기를 나일강에 던져 죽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일강에 띄워서 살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나중에 바로의 딸 공주에게 모세가 발견돼서 모세가 이집트의 왕자로 입양이 되고 요게벳은 나중에 모세의 유모로 왕궁에서 같이 지내게 되죠. 돈 받으면서 자기 자식 키우는 그런 전무후무한 그런 여인이 됐습니다.
자, 일 장과 이 장에 나오는 이 십브라, 부아, 요게벳은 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한 믿음의 여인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십브라와 부아는 바로 왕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 바로 왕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했다고 두 번이나 강조하는 걸 보죠. 십브라와 부아가 목숨 걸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린 구원의 이야기는 연약한 목수의 아들로 오신 예수께서 자신의 목숨을 걸고 온 백성을 살리신 구원의 이야기의 그림자입니다. 십브라와 부아는 목숨을 잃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분의 명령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죠. 십자가가 바로의 통치를 이기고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왕으로 이 당신의 나라를 세우셨죠. 사랑하는 우리 뉴프론티어교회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하나님 나라와 이 땅의 나라가 오버랩되어 있는 그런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두 나라 가운데 낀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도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 요게벳처럼 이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산파들처럼 다음 세대를 살리겠다는 용기 있는 선택에 따른 그런 행동이 요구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용기 있고 당당하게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어, 출애굽기를 여는 첫 어, 스타팅에 믿음의 여인들을 봅니다. 십브라와 부아가 왕의 명령을 불복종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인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도 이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경외함을 함으로 살아가는 지혜의 근본을 회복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